반갑습니다. 울산유토피아카오디오입니다. 자, 오늘 작업 차량은 LF소나타 차량입니다. 자, 요즘 들어 LF소나타 차량 저희 유토피아 카오디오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 작업은 안드로이드 교환 작업입니다. 현재 이 차량 아이머큐리 A클래스 내비가 달려 있습니다. 자, 아이머큐리 A클래스 내비 달려 있고 오디오 일체형 작업이 되어 있는데요. 자, 후방 카메라도 현재 장착된 차량이고, 자, 오늘 차주님은 알리에서 직구해온 안드로이드를 작업하기 위하여 이렇게 방문해 주셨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제가 테스트를 한다고 전원을 꼽아서 다 확인을 했고 유심까지도 다 꼽아 드렸습니다. 자, 유심까지도 다 꼽아 드린 여기 엘에프 전용입니다. 엘에프 전용으로 마감재까지 함께 있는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작업 진행될 건데요. 여기 뭐 지피에스라든지 그리고 LTE 안테나, 뭐 유심 슬롯 다 가지고 오셨습니다. 자, 이런 부분 활용해서 순정 저기 아이머큐리 내비게이션 달려있는 거 탈거하고 여기 있는 구 인치 안드로이드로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엘에프 소나타입니다. 자, 여기 어, 여기 머큐리 거 내비 탈거하였습니다. 탈거하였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내비 기존에 배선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여기 배선 다 탈거한 후에 원복을 한 후 작업이 진, 진행이 돼야 됩니다. 자, 계기판 통째로 이렇게 다 탈거가 됩니다. LF소나타 차량 같은 경우는. 자, 그럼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자, 알리에서 구입해온 안드로이드 구 인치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후방 카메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을 봐서는 씨모스 카메라 같습니다. 씨씨디까지는 아니고 씨모스 카메라 같고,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 핸들 리모컨은 학습형입니다. 학습형으로 핸들 리모컨 설정까지도 다 해드렸는데요. 자, 학습형 핸들 리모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학습할 버튼을 누르라고 노란색으로 변하면 핸들 리모컨 학습 준비가 됐다는 건데요. 자, 이런 부분 핸들 리모컨을 하나하나 설정해서 다 마무리 해드렸고요. 자, 여기 포지 뜰 겁니다. 여기 포지. 포지는 여기 차주님께서 유심 개통을 해 오신 거를 가지고 제가 기계에 꼽아 가지고 포지 다 뜨는 거 확인해 드렸고요. 자, 미등 다 연결해 드렸습니다. 옆에 보면 미등 버튼 다 연결해 드렸으면, 자, 라디오.
어깨도 내놓고 다니고 핫팬츠도 입고.
자, 라디오도 다 설정해 드렸고요. 라디오 채널 주파수 설정은 여기 있는 거를 일 번 이렇게 일 초간 누르시면 라디오 설정 주파수가 자동으로 잡히게 됩니다. 자, 이런 거 이 번, 여기 삼 번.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라디오 주파수 설정은 간단하게 잡히고요. 유에스비는 얘가 요 하, 하부 쪽에 뽑아드렸습니다. 요 하부 쪽에 유에스비 세 개 뽑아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 제품, 어, 육 기가에 백이십팔 기가짜리입니다. 육 기가에 백이십팔 기가이고, 자, 기기 정보는 안드로이드 십 버전이에요. 자, 유아이에스 칠팔육이 octa-core 씨피유인데, 어, 메모리가 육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입니다. 굉장히 높은 기계입니다. 자, 알리에서, 어, 삼십만 원 중반대인데 여기 차주님께서는 이 제품을 쿠폰이 있어가지고 거의 삼십만 원 초반대 구입해 오셨다고 합니다. 자, 동일 기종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십만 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한 십만 원 정도, 뭐 많게는 한 십이, 삼만 원 정도가 더 비쌀 수 있는데, 자, 알리에서 사오시는 분들 금액이 저렴하다고 해서 많이 사오시는 게 사실인데, 실제로 알리 제품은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에이에스가 안 됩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뭐 돈 십만 원 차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이런 부분 잘 생각하셔가지고 알리에서 구입해 오실 분들은 판단을 해서 사오시기 바랍니다. 자, 블루투스 같은 경우는 차주님 오시면 직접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잠깐 기다리는 동안 플레이스토어를 통해 가지고, 어, 차주님 등록하라고 하셨거든요. 여기 뭐 차주님 김이라고 해가지고, 어, 등록이 다 있는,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구 인치이고 자, 보시면 엘에프 소나타 전용입니다. 마감재까지 일체형으로 다 가져온 제품이고요.
Hey, listen up.
자, 비디오는 테스트 비디오고요. 자, 테스트 비디오 제가 실행해 드렸으며, 어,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알리에서 구입해온 제품은 넷플릭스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전용 앱을 깔아 가지고 넷플릭스를 볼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설정을 돼야 되는데, 아쉽게도 알리 제품은 넷플릭스는 설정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를 검색해 볼게요. 현재 코리아 키보드도 없네요. 자, 넷플릭스 넷플릭스를 검색했는데, 자, 넷플릭스가 이거는 아니고요. 자, 넷플릭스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넷플릭스는 어, 모바일에서 지원을 하고요. 여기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같은 경우는 해당 업체에서 넷플릭스 앱을 깔아줘야지만 넷플릭스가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넷플릭스를 바로 검색을 해도 여기서 나오지는 않죠. 자, 이런 부분이 바로 알리 제품과 우리나라로 들어와 있는 어, 제품과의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작업 시간은 오래 걸리지는 않았습니다. 워낙 작업을 많이 하는 이런 작업이라서 작업은 막히지 않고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다 작업이 되었고요. 자, 지피에스 안테나는 대시보드 위에 올려드렸으며 LTE 안테나는 이 내장 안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경주에서 방문하신 엘에프 차량에 작업한 구 인치 안드로이드 카오디오 작업 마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